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티큐큐로 투자하자입니다. 지금 큐큐큐가 칠 개월 연속 상승하고 있죠. 십일월까지 오르면 역대 최초입니다. 나스닥이 최근 칠 개월 연속 상승했다. 이거는 뭐 천구백구십구 년 출시 이후 이십칠 년 동안 이런 패턴은 딱 세 번밖에 없었는데요. 이천삼 년 이월에서 팔월까지, 그리고 이천구 년 삼월에서 구월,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서 이천십칠 년 오월까지, 그리고 이번이 네 번째로 올해 들어서 사월부터 시월까지 큐큐큐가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역사상 한 번도 사실 팔 개월 연속 상승을 기록한 적은 없는데, 만약 십일월 달 이제 곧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만은 십이월에도 어, 상승으로 마친다면 이거는 뭐 나스닥 역사에 남는 신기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칠 개월 연속 상승이라는 것은 뭐 숫자 누름이 아닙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건 시장의 에너지가 쉬지 않고 한 방향으로 누적됐다라는 신호잖아요. 이런 구간에서 보통 두 가지가 동시에 나타나는데, 첫 번째로는 상승 압력이 극도로 강하겠죠. 실적, 기대, 유동성, 매수 심리가 모두 상방으로 금이 몰리죠. 반면에 두 번째는 되돌림, 조정이 오면 이것이 더 깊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모두가 다 같은 방향으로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반대쪽 힘이 한번 나오면 크게 흔들릴 수 있다라는 거죠. 즉 지금 구간은 상승 지속 가능성과 조정 리스크가 동시에 점점 커지고 있는 상태다. 특히 이번 상승은 금리 인하 기대감 같은 대형 재료가 이미 시장에 반영된 뒤에 이어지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시장에서 가장 위험한 건 사실 숫자가 아닙니다. 심리죠. 투자 심리가 거의 확신 구간에 들어섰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의 현금 비중이 지금 최저이고 주식 비중이 최고인 상태입니다. 미국은 절대 안 빠진다라는 그런 심리가 확산되고 이번에도 계속 오르겠지라는 그런 기대가 누적되어 있죠. 개인들은 연속 상승을 보자 이 주식 비중을 크게 늘리는 경향이 있는 건데요. 이건 과거 모든 고점에서 반복된 그런 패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리스크가 있다라는 말이 주식을 팔아야 된다라는 뜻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이미 보유 중인 포지션은 굳이 줄일 필요는 없겠죠. 다만 비중을 공격적으로 늘리는 것은 위험하다. 왜냐하면 시장은 지금 추세는 강하지만 조정폭도 커질 수 있는 전형적인 그런 말기 패턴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지금 절대 하면 안 되는 것은 갑자기 투자금을 두 배로 늘린다든지 지금 아니면 못 산다라는 마음 때문에 TQQQ 비중도 과도하게 확대하게 되면 이렇게 될 경우에는 상승 말기장에서 가장 큰 손-, 손실을 남기는 그런 잘못된, 그러니까 TQQQ 같은 레버리지 이티에프는 타이밍을 잘못 잡으면 회복할 때 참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흐름을 쫓아 봐야 되는 시기가 아니라 나의 리스크를 정확하게 측정하는 그런 시기이다. 그렇다면 지금은 어떻게 대비를 해야 하는가? 어, 정답은 생각보다 간단할 수 있겠습니다. 우선은, 어, 내 계좌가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삼십의 조정을 견딜 수 있는 수준이라면 비중 확대를 천천하게 해도 되겠죠. 아무튼 티큐큐큐는 몰빵 타이밍은 절대 아니기 때문에, 어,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만 무조건 분할 매수를 해야 되고 시장의 조정이 한번 봐야 그때 진짜 매수 타이밍이 열린다는 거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신규 투자를 하실 분들은 소액으로 시장의 방향만 체크하십시오. 방향이 명확히 잡힐 때까지는 테스트 금액만 넣는 겁니다. 이게 전문가들이 실제로 쓰는 방식이죠. 지금이 십일월인데요. 이제 십일월 거의 다 갔죠. 이번 달이 이, 이 결론적으로 왜 중요하냐. TQQQ가 팔 개월 연속 상승을 도전한다는 것은 역사상 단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는 지금 구간이라는 거고, 연준 정책이 재확인되는 달입니다. 빅테크 실적 발표로 방향성도 갈릴 수 있고, 그렇다면 투자 심리가 정점에 도달할 수 있는 그런 십일월이라는 거. 사이클의 변곡점이라는 것이죠. 핵심만 다시 정리를 드리면 TQQQ가 최근 칠 개월 연속 상승, 이십칠 년 동안 딱 네 번밖에 없었다는 거. 이 팔 개월 연속 상승 한 번도 없었, 없었다는 거죠. 지금은 그래서 상승과 리스크가 동시에 최대치에 있는 그런 구간이다라는 걸 꼭 기억하시고, 기존 포지션은 계속 유지하시되 신규 확대는 천천히, 그리고 분할과 리스크 관리를 철저히 하는, 그래서 십일월 방향성이 결정된 그런, 그래서 이제 십이월에 들어가게 될 때에 내가 정말 잘 했구나, 그냥 예측이 아니라 확률적으로 리스크와의 관리에서 싸움에서 내가 잘 했구나 라는 그런 좋은 결과를 얻는 연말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계속해서 TQQQ와 그리고 미국 주식에 관련된 소식을 기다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